모닝 터보.
아니네요.
자, 상용 성공 들어갔습니다.
사용 성공.
여기서
올라프가 넘어오면 투신 이거는
투신.
못 버티죠.
와.
잡히고 퍼블은 오리아나에
수정화살.
수정화살. 스피릿, 스피릿.
아 이거 근데 스피릿이 오히려 위험하지 않을까요? 쉔 때문에 이게 점멸 빠지고
네, 그렇죠. 쉔 넘어오고.
자, 줄차기로 뒤쪽으로 넘어갔습니다만
와, 셉티드!
충격파 도끼 잡고 이거 그라가스 불렀는데
여기서 잡아낸. 네.
토스!
그래도
셉티드.
와! 그리고 올라프가 동선이
자
여기에서
위쪽이라!
쉔 지워 아 대충
수정화살. 아, 쟤는
빠졌고요.
빠졌고요.
네.
자 그런데 이걸 탈리아가 벽으로 막아주면서
다음번에 토스. 말랑이, 말랑이, 말랑이!
마린을 여기서 잡아냈고요.
잡고
자, 고치
쉔!
쉔 넘어오고 정화 야
서로 나가네요.
와.
그리고 도발 전멸
오히려 역습.
뺐고 이속수가
자, 쿠로 한발
쿠로가, 쿠로가, 쿠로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여기서.
야
전멸 위치가.
네.
엘라 저 설마 네 진짜 먹었죠.
또 말랑의 지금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
말랑.
라그나로크가 쿨타임이라 자
아, 위치 확인했어요. 자,
라서, 네.
스피릿
말랑.
스피릿.
전멸이 없는데 한번 줄타기 어그로
자, 줄타기.
줄타기.
핑퐁 해주고 하지만
자, 떨어져 하지만 벗어나지
수정화살 들어가고, 랜턴.
랜턴을 아 와드 때문에
와드 신공!
하나요? 하나요?
와, 와드
못하나요?
못하나요?
대박!
이거 역으로
자, 단결되어 좋았습니다만.
와,
아 쉔 못 넘어오면서 이거 오히려 쓰레쉬도 위험해요.
투신 센스.
쓰레쉬도 위험해요.
엘라?
엘라 충격파 없는데요?
와, 오히려
자, 들어서 오, 이건
이걸 역으로
앞으로!
세트드!
와 셉티드
와, 세피드! 앞으로, 오, 스피릿 위험해요, 스피릿.
자, 스피드 떨어지는 거 확인했죠.
오,
자,
이게
셉티드가, 와.
세트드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싸움 열기가 진짜 좋은 조합이었는데요, 그라가스.
자, 수정화살 맞았습니다.
네, 마린.
이거 마린 타임이 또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자, 부엌가
아, 네.
살아나갔죠?
그래도 올라프가 마린을
마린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잡았고요.
여기서
앨리스까지
여기서, 그리고 셉티드 봐야 돼요, 셉티드 봐야 돼요.
bottom 셉티드 와 버텼어요.
셉티드 살아나갔어요.
셉티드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크레이머
그런데
그런데
앞전멸!
와!
와 크레이머
와.
애쉬의 화살에서 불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와.
한도 안돼. 자 물었죠.
자, 땡겼다. 지갑 변경.
네, 점멸이 없는 애쉬라.
크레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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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이머!
아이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와, 애쉬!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이 그라가스 막아주고 있는데
발술사의 벽.
네.
아 이겼습니다.
자, 막아내고
이게
충격파 빠졌고, 순간이동.
네, 딱히 부담이 안 느껴져요. 아무나 물면 됩니다.
토스.
토스 아쉽지만 그래도 힘의 차이로 화살
앞 뒤로 들어갑니다. 자, 수정화살.
엘라.
맞추면서 아 셉티드가 합류가 안 돼요.
들 위험해요, 들.
셉티드가 못 넘어옵니다.
와, 쿠로의 벽이.
헬퍼도
헬퍼도 버티지 못습니다. 체력의 절반에. 자, 지금까지 쌓였었던 정말 어려웠었던 경기 3세트까지 가는 그런 경기 끝에 afreeca 프릭스 에이스의 넥서스까지 경기 마무리 됐습니다.
아, 넥서스.
afreeca 프릭스.
afreeca 프릭스.